아, 내리막 경사에다가 거리는 만만치 않아서 롱아이언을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거 뭐 저는 도저히 이런 라인은 자신이 없습니다.
그렇죠. 한번 쳐보세요. 아, 이게 한번 쳐보시라니까요.
아니, 우리 김프로님은 제가 사양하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한번.
한번 보세요, 그러면요.
<laughs> 예. 네. 아마추어 여러분들이나 프로들도 제일 구사하기 힘든 클럽은 롱아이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또 라이도 왼발 쪽이 낮은 내리막 라이 경사면이 공략하기가 가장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가 이야기할 적에 설상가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골프 치면서 이런 경우에 만났을 적에 가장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데요. 이럴 때의 샷을 어떻게 하는지 오늘도 김학서 프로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가장 그 핵심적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예.
그거만 지켜주게 되면은 누구나가 쉽게 칠 수가 있어요.
아, 그렇겠군요.
네. 네, 그걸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이렇게 그 내리막 경사에 오게 되면은 흔히 발생되는 것이 그 뒷땅을 많이 치게 됩니다. 물론 이제 토핑도 발생되지만은 토핑보다는 뒷땅을 많이 치게 되고 또 토핑보다는 슬라이스 볼을 많이 치게 됩니다. 그만큼 이 내리막 경사에서는 볼을 정확하게 맞추기가 힘든데 여기서 몇 가지만 주의하시게 되면은 누구나가 쉽게 볼을 맞출 수 있으면서 제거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스탠스를 취해줄 때 물론 모든 것이 그렇지만 스퀘어 스탠스를 취해주고 체중을 양쪽에 똑같이 줍니다. 이 높이에 따라서 경사면이 심하면 심하게 구부러지고 볼의 위치도 경사면에 따라서 오른쪽으로 옮겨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스탠스를 취해서 무릎을 많이 구부리는 형상이 된다면 볼이 그만큼 오른쪽으로 옮겨줘야 됩니다. 그랬을 때 정확하게 볼을 맞출 수가 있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무릎의 움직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 무릎이 이제 오른쪽 경사면을 따라서 심한 경사면일수록 무릎 굽혀주는 것을 이제 그 정비례해서 많이 굽혀주라고 하시는데 왜 그게 필요합니까?
네. 네.
오른쪽 무릎이 굽혀주는 게.
그렇죠. 이것이 이제 무릎이 피게 되면은 체중이 왼쪽으로 쏠리게 되죠.
예, 예. 피게 되면 같이. 그렇죠.
네, 그렇죠.
이쪽에 체중이 쏠리니까.
네, 왼쪽으로 쏠리게 되면 채가 내려맞게 되면 볼이 뜨지를 않아요.
아, 예.
그래서 거리를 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경사면이 심하면, 내리막 경사면이 심하면 심할수록 무릎을 많이 구부러지게 되면 볼을 띄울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이제 아는 범위 내에서는 이 경사면이 왼쪽으로 하면 자연적으로 왼발에다 체중을 두는 걸로 이제 일반적으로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은 다운 볼을 밑으로 깔려 맞아 공이 뜨질 않고 거리를 확보 못 한다는 말씀이죠.
자, 이 땅 지면과 어깨가 수평이 돼야 되죠.
그렇죠.
항상 똑같이 움직이는데 여기서는 반대가 되는 것이죠.
예. 예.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것은 어깨가 나란히 맞아야 된다 그러죠.
예, 지면과 나란히 해주고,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맞아주게 되면은 내려치는 형상이 나오게 되죠.
그렇겠죠. 예.
네, 그렇게 되면 볼이 떠지질 않게 됩니다. 특히 롱아이언에서는 로프트를 살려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이 페이스면이, 그렇죠.
가능한 한 살릴 수 있으면 살려줘야죠.
이 페이스면이 죽어버리게 되면 거리가 날 수가 없죠.
예.
그래서 그 포인트가 스탠스에서 양쪽에 체중을 두되 이렇게 오른발을 구부러져서 네, 50대 50이 될수록 만들어주는 거죠.
예. 그렇군요.
이렇게 했을 때 정확하게 볼을 맞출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자, 이렇게 내리막 경사에서는 피니시가 자연적으로 되기 때문에 그 피니시를 의식할 필요가 없이 머리입니다. 자, 이렇게 내리막에서는 어드레스 자세에서 이 머리의 움직임이 고정된 상태로 볼을 맞춰야 됩니다. 제가 그 상태로 해서 볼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 머리의 움직임이 매우 중요한데 머리가 따라가게 되면 역시 볼은 뜨질 않고 멀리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어드레스 자세에서 체중을 양쪽에 놔두고 무릎을 볼 쪽, 볼의 높이만큼 구부려줍니다. 볼의 위치를 오른쪽으로 놓은 다음, 그 다음에 머리 위치가 자, 오른쪽 발에 와 있다면 이 위치에서 변화를 주지 말고 백스윙을 해서 쳐줘야 됩니다. 이렇게 머리를 안 움직였을 때 정확한 샷이 되는 겁니다. 네.
예, 그렇군요. 지금 공도 일반적인 슬라이스 라이 왼쪽 그 낮은 라이에서는 공도 굉장히 높게 날아가는 편인데요.
네. 네.
예, 그렇군요. 여러 가지로 하여간 그 우리 김프로님 레슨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거기에서는 많이 그 반하는데 아주 독특한 그 어떤 나름대로 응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생각보다는 롱아이언이 볼도 많이 뜨고, 그러기 위해서는 오른쪽 무릎을 굽혀주는 게 가장 포인트고, 볼 때릴 적에는 머리를 중심을 움직이지 않는 것이 가장 포인트겠군요.
그렇죠. 네. 그렇죠. 볼의 높이에 따라서 무릎을 구부려주고 머리 위치가 어디에 있든 오른쪽에 와 있더라도 이 위치에서 그대로 맞춰주는, 네.
예. 그대로 변화 없이.
그랬을 때 이 내리막 경사에서 롱아이언을 잘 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네.
예, 그다음에 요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네.
일반적으로 라이하고 어깨를 평행으로 하라고 하셨는데 꼭 그걸 고집할 필요 없이, 예, 체중이 왼쪽으로 쏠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오른쪽 무릎을 그만큼 굽혀준다는 말씀하셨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므로 해서 평상시와 같은 스탠스 어깨 자세가 되면서 볼은 히팅했을 적에 생각보다는 많은 로프트를 갖고 거리를 확보한다고 말씀하셨고, 히팅 순간에 이 몸을 어드레스 순간까지 그대로 변치, 이건 뭐 일반적인 사실도 꼭 요구되는 건데 특히 더 강조해야 되는 부분이겠군요.
네. 그렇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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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내리막 경사에서는요.
예, 예.
네.
머리를 절대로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볼을 히팅해 줌으로 해서 볼은 아주 높게 날아간다는 말씀하셨어요.
네. 왜냐하면 내리막 경사에서는 자연적으로 그 피니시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렇죠.
네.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일으키겠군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것은 아주 네.
특히 이제 머리를 아예 꽉 움직이지 않고 히팅한다는 이런 느낌을 갖고 스윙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아주 잘 배웠습니다.
네.
네. 그럼 이번에는 아마추어 한 분을 모셔서 실전 레슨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추어를 모신다고 했지만은 아마 오늘 모실 손님도 프로가 되기 위한 아마 아마추어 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네, 어서 오십시오. 김수암 씨 오셨습니다.
네, 반가워요.
아유, 예. 우리 김수암 씨는 지금 김수암 씨라고 그랬는데 아주 중고등학생으로 보이죠?
네, 아주.
어떻습니까?
아니, 나이가 23살.
아우, <laughs> 굉장히 어려 보이고 그런데 그렇군요.
<laughs> 네.
지금 구력이 얼마나 되셨어요?
4년 됐습니다.
4년요.
예.
물론 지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프로가 되시기 위해서 지금 연습하고 계시죠?
예. 예.
예, 오늘 아주 김프로님 나오셨으니까 아주 좋은 지도를 받으실 걸로 믿는데 평소에 잘 안 되는 게 무엇입니까?
롱아이언 샷이.
역시 오늘 롱아이언 샷, 트러블 샷인데 롱아이언 샷이 어렵죠, 누구나. 예,
네, 근데 이제 그것이 롱아이언이 어렵다는 것은 스윙에도 문제가 있어요.
그렇죠.
스윙만 바로 만든다면은 이렇게 칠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이게 한번 어떤 스윙을 하고 있는지 보면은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예, 한번 스윙을 해보시죠.
네. 한번 이제 스윙하는 거 보죠.
예.
네. 그래요. 우리 저 김수환 씨가 4년이 됐다 그러는데, 들으면 좀 기분 나쁠지 모르지만은 뭐 이제 시작한 지 한 뭐 얼마 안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이제 그게 원인이 뭐냐면 어드레스 한번 취해봐요. 우선 이 하체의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그냥 전혀 없다는 거는 그냥 서 있으면서 손만 가거든. 근데 그것이 왜 그렇게 움직이냐면 어드레스 취해봐요.
여기서 그립을 잘못 배웠어요. 이게 이제 지금 4년이기 때문에 이게 고치기는 어려운데 전체적으로 좀 열려있는 상태거든. 이것이 들어오고 여기에 열리고 채 위치가 너무 이렇게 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는, 너무 심하게 손이 나가면서 채가 이렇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핸드 퍼스트.
이게 채가 이렇게 오픈이 되잖아요. 이런 상태로 돼가지고 롱아이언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 다음에 전부 다 그 잡아당기는 샷을 하기 때문에, 자, 잡아당기는 것은 여기서 시작을 왼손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이렇게 약간 나가면서 들거든. 그래서 잡아당기는 스윙을 하고, 그 다음에 몸을 움직임이 전혀 하체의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손을만 치는 스윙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 어려운 샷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걸 다 고친다는 건 어렵고, 다만 김수함 씨가 아, 내가 이런 문제점이 있구나 하는 것만 알고 지금부터 연습해 나가면 돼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한번 쳐봐요. 자, 우선 하체의 움직임을 한번 움직여 보자고요. 자, 무릎이 여기 왼쪽, 그러니까 힙에서 무릎까지가 각이 생기게 만들어 봐봐요. 자, 어떻게 하면 각이 되는지 한번 한 4년을 해왔으니까, 자, 백스윙을 한번 해봐요. 자, 이렇게 각을 한번 만들어 봐요. 더 이렇게 중심 이동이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많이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움직임이. 자, 여기서 잘 봐. 여기서 무릎이, 자, 이렇게 되면 각이 생기잖아. 자, 이렇게 약간 좀 트위스트를 해주면, 몸을 좀 틀어주면은 각이 생기거든. 그러니까 어디를 취해봐요. 자, 너무 넓게 하지 말고, 넓게 하면 각이 안 돼. 그렇지. 자, 그 상태에서 자, 몸을 한번 틀어봐요. 자, 힙을 왼쪽으로 가져가죠. 그렇지. 요렇게 요런 움직임만 있어도 좋아. 이거 좀 펴줘도 괜찮아. 예. 그런 움직임만 있어도 잡아당기게 덜하고, 그 다음에 이 손이 좀 더 이렇게 가줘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얼굴 앞에 와 있거든. 항상 요 위치는 어깨하고 귀하고 중간점이 좋아요. 그러니까 어깨 위에 얹힌다는 높이가 좋거든. 위치가 그렇게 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와 있으면 어떻게 돼? 얼굴에 와 있는 거잖아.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자, 머리가 이렇게, 여기 지금 봐봐요. 이 위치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야 이 몸에 붙으면서 백스윙이 되는 거거든. 자, 다시 한번. 그러니까 우선 다른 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그립은 지금 그건 후에 고쳐야 되는 것이고, 너무 이렇게 그 열려져 있는 상태가 되거든. 그러니까 좀 더 스퀘어로 잡도록 노력을 하고, 그립을. 그 다음에 여기서 시작하는 것을 너무 이렇게 바깥쪽으로 시작을 하지 말고 조금 그 목표선에서 안쪽으로 오도록 이렇게. 그러면 그 몸 쪽으로 백스윙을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몸 쓰는 것도 좋아지니까 그렇게 좀 들어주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이 왼쪽 무릎의 움직임이 전혀 없으니까 그 움직임을 좀 가져봐요. 자, 움직임을 가져서 한번 쳐봐요. 뭐 의식하지 말고 무릎을, 자, 각이 만들어지게. 아, 지금 좋았어. 그거 하나만이라도 볼 치는 게 훨씬 좋아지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 고쳐도. 그러니까 내가 전혀 이 움직임이 없었다. 하체의 움직임이 그냥 거의 서서 이렇게 됐거든. 이렇게 돼가지고는 좋은 샷을 할 수가 없어요.
예.
네.
어떻습니까? 요즘 뭐 골프 경향이 백스윙 때 하체를 그대로 두고 상체만 틀어준다는 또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몸을 경직되게 지금 너무 이렇게 해서 팔로만 번쩍 뜨는 식의
네. 네. 아, 이제 근데 무슨 얘기냐? 네.
네.
하니까 바깥으로 스윙이 빠지고 뭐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예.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면은 체중 이동이라는 것이 이렇게 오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 몸 안에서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 무릎의 움직임이 어느 정도 가지고 있을 때 탄력이 생기는 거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간다는 거는 결국은 손을 만드는 거가 되니까 힘을 못 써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지금 그렇게 그 롱 샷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시 한번 그 한 대로 다시 한번 쳐서 한번 쳐봐요. 자, 왼 무릎만 의도적으로 이렇게 좀 넣어준다 그래도 훨씬 좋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그립은 추후에 좀 고치도록 해봐요. 네, 그립이 좀 안정이 안 돼 있거든. 자, 왼쪽 무릎을 살짝 조금만 넣어봐. 오지 말고, 그렇지. 그렇게 움직이면 좋아. 지금같이 움직여야 돼요. 그렇게. 다시 한번 쳐봐요. 이렇게 지금 잘 안 맞았는데 편안한 생각으로 자, 가지고 한번 해봐요. 자, 손을 너무 이렇게 내놓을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그냥 바로 이렇게 놓게 되면 어떻게 스탠스가 와야 되겠지, 이쪽으로. 이렇게 놓는 거예요. 너무 내놓지 말고. 자, 그런 상태로 해가지고, 자, 무릎을 놓고 한번 쳐봐요. 자, 백스윙이 훨씬 편안해질 거예요. 조금만 넣으면서. 아, 좋아. 지금 그렇게 가야 돼. 그렇게 지금같이. 지금 참 좋잖아. 지금 그렇게 하니까. 그죠? 맞는 감이 다를 거예요. 예, 그거만 한번 해보면 좋아질 거예요, 아마.
예.
예, 그럴 것 같습니다.
뭐, 김수남 씨가 오늘 지적을 많이 받았죠. 백스윙 때 너무 바깥으로 빠진다는 것하고 하체를 너무 안 씀으로 해서 팔로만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줘서 힘을 쓸 수 없다는 것하고.
그렇죠.
어떻습니까?
좀 더 내가 권해주고 싶으면은 그립을 좀 우선 먼저 빨리, 왜냐하면 이게 신체적으로 잡는 게 두 손밖에 없거든요.
여러 가지를 또, 예. 그렇죠. 그림도.
그러니까 이 그립을 잘못 잡게 되면 좋은 샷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립을 좀 고쳐보도록 하는 게 빠른 길로 갈 수 있을 거예요. 그 그립 안 고치면 좀 어려워요. 예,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예, 그렇게 한번 노력해 보세요. 예, 예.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가장 어렵다는 롱아이언에다가 내리막 경사의 샷을 오늘 배워봤는데요. 그 실제 라운딩에서 성공을 하든 안 하든 자기가 이 샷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오늘 배운 것만 해도 큰 소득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이런 라이 당에서 전전긍긍하는 것보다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오늘 또 김프로님 레슨에 의하면 쉽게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좋은 결과 있으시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배웠으니까 한번 해야 될 텐데 과연 쉬울런지 모르겠습니다.
좀 배운 대로, 네, 한번 네, 쳐보세요. 네.
오른발을 조금 넣어주라 그랬죠?
그렇죠, 네. 네, 넣어줘야만이 이제 체중이 왼쪽으로 안 뺏기죠.
네. 하고 머리를 그대로 고정시키고, 아, 역시 파스볼 나왔군요.
네, 머리를 네. 네, 이게 흔히 많이 나오는 슬라이스가 나온 거예요. 네, 근데 아까 제가 얘기할 때 잘 귀담아 안 들으셨나 봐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저런 꼴 드시죠? <laughs>